서해안 최대 숙원인 대산-당진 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지난 이천오 년과 이천구 년 두 차례 고배 이후 세 번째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충청남도와 서산, 당진시, 대산석유화학단지 입주업체들이 고속도로 조기 건설을 위해 손을 잡았습니다. 김건규 기자입니다.
국내 삼 대 석유화학단지가 입지한 서산 대산항의 물동량이 가파른 증가세입니다. 컨테이너 화물 처리량이 이천팔 년 구천여 개에서 지난해 팔만 개를 넘어서면서 국내 서른한 개 무역항 가운데 여섯 번째 규모로 성장했습니다. 대산 산업단지에서 당진대전 고속도로로 연결되는 국도 이십구 호선의 교통량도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씩 늘고 있습니다. 이번에 고속도로 접근성은 울산 석유화학단지가 육 킬로미터, 여천단지가 십오 킬로미터에 불과한 반면 대산은 사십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입주업체들로선 그만큼 물류비용 증가로 이어집니다.
일석유화학단지는 울산이나 여천에 비하면 약 일곱 배 정도의 그 고속도로와의 접근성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안전 문제 그리고 물류 비용 문제가 상당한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에도 불구하고 대산에서 당진 아이씨까지 이십삼 점 사 킬로미터의 고속도로 연장 사업은 이천오 년과 이천구 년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경제성 등을 이유로 연거푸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동안 서산시 나홀로 대응해서 이번엔 충청남도 당진시 대산 오사가 함께 고속도로 조기 건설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마음으로 중앙정부한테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과 우리 지역 주민, 서산 시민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서 한번 세게 좀 제안하려고 합니다.
올 상반기 예타 통과 이천이십 년 개통을 목표로 국회와 정부를 상대로 전방위적인 대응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아, 이번이 대산-당진 고속도로의 예비 타당성 조사 세 번째 도전입니다. 충청남도와 해당 지자체 기업들의 목소리가 어느 때보다 절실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김건규.